그냥 인터넷으로 하는 거야. 그냥 주문해가지고. 그래. 아, 그 아이디어만 만들어 놨더니 돈이 그냥 매출이 어마무시한 거야. 아, 미국에 축구 경기하는데 한 번 광고가 3분인가 나가는데 광고가 우리나라 돈으로 600억 정도 돼.
테무, 신, 틱톡, 어플리케이션 아닙니까? 맞다. 신, 테무, 알리,
그럼 한 1, 2분 광고 나가는 게 600억이야. 그 얘들이 그 광고를 다 독차지하고 있어요.
중국
미국 광고 시장을.
사회.
대단한 사람들이잖아. 그 비싸서 일반 사람이 회사들은 그 광고 한 번 하면 회사 문 닫아야 돼. 근데 얘들은 노다지 퍼부어도 멀쩡해. 응? 이 틱톡도 뒤늦게 나타난 거야, 이게. 그잖아요. 이게 카톡하고 다르잖아요. 얘들은 틱톡을 써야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도 틱톡 쓰는 사람과 카톡 쓰는 사람 분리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들이 이게 전부 다 돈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제조 공장은 전부 맨날 해봐야 적자 투성이에다가 광고 한 번을 못 내요? 그래. 그럼 얘들은 그냥 인터넷으로 그냥 돈이 그냥 굴러 들어와, 그냥. 그래. 그럼 얘들은 또 신인에 비하면 이것도 조족지혈이야, 이거는. <laughs> 어이구. 이거는 뭐예요, 이거? 신인은 뭐, SHIN은. 얘는 패션 브랜드야. 세계 패션 시장의 모든 옷 시장을 장악해버려요. 이 사람들은 옷을, 뭘로 옷을 주문받느냐? 그냥 통신으로 주문을 받아가지고 옷을 통신으로 다 보급해버려. 그리고 옷을 재고가 남은 재고는 또 중고품으로 또 팔아버려. 재고가 안 남는 거야. 아, 여름 상품 많이 만들었는데 막 나가다가 스톱이 됐다. 그러나 중고품으로 또 가격이 쫙 매겨져 나가버려. 재고가 없어. 그럼 원가보다 더 나와. 그 손해가 없는 장사들 하는 거야. 테무는 뭐예요? 쇼핑몰이야, 이거. 이거 다 알리바바하고 이거 다 쇼핑몰이잖아. 그러니까 전 미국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테무를 이용하지 자기들 세계적인 그 쿠팡 이런 거는 안 한다는 거야. 아마존 같은 거는. 그 아마존이나 쿠팡이 그냥 깨지는 거예요. 가격 때문에. 얘들이 물량 공세가 심하고 가격이 좋아요. 아, 중국에 물건이 얼마나 많아. 그냥 자기들은 그냥 주문만 받는 거예요. 생산업자가 천지야. 맞아, 맞아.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아마존을 앞질러 버렸잖아. 누가? 테무가. 테무가 아마존을 확 앞질러 버렸어.
그러니까 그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저게 중국의 네 마리 용입니다. 세계 경제 흐름을 내가 이렇게 보고 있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 진인이 방금 말씀한 대로 세계 경제의 흐름에서 중국이 왜 저렇게 우리는 테무도 못 만드냐? 그래 안 그래요? 우리는 저런 거 뭐, 시인도 못 만들어? 패션 브랜드 우리가 뭐 없냐? 패션이? 못 따라가는 거야. 마인드가 커. 단위가 워낙 커 그냥. 아, 배짱 좋죠? 근데 저게 내한테 오면 초족지열이야 저게. <laughs> 어? 한국에는 네 마리 용이 아니라 1억 마리 용을 잡아먹을 사람이 와 있어. <laughs> 어? 맞아, 맞아. 이거는 용 위에 뭐가 있어? 허시가 있어. <laughs> 맞아, 맞아. 이거 네 마리 용은 소용없어. 허신이 하나만 다 게임 끝이야. <laughs> 맞죠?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아요. 어? 우리 진인이 말한 건 내 답을 해줬지? 우리 진인이 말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거라. 여러분들이 내가 <laughs> 답을 해주는 걸 내 머릿속에서는 나와야 되잖아, 그래도. 근데 진인이 무슨 질문한다는 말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답을 해줘야 되잖아. 그죠? 근데 내 답도 상당히 어려운 답이야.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쉬워요. 지금 세계 모든 아마존이 중국의 저 네 마리 용한테 TKO 돼버렸어. TKO. 그리고 우리는 또 말할 것도 없어. 우리도 이제 앞으로 아마존보다 저기다가 이용을 해. 알겠죠? 그러니까 세계 경제에 국경이 없다 이 말이야. 이미 나라마다 국경은 실제 있는데 경제 마인드로 이 세상을 보면은 국경이 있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경제 마인드로 내 몸을 보면은 가치가 얼마 없어. 여러분 몸이. 뭐 누가 몸을 사가지고 가겠노? 젊은 여자는 좀 값이 있겠지. 그래, 그 경제적 가치로 보면 안 돼요. 근데 이 지금 현재 세계 경제 때문에 우리는 세계 경제를 빼놓고 볼 수도 없잖아. 경제적 가치로도 봐야 되지. 경제적 가치로 저걸 볼 때 중국 애들은 저게 무에서 유를 만드는 소질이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지금 뭐하고 있냐? 내가 이런 걸 만드는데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
잡아넣으려고 하는 사람들만 줄을 서. 황우석이가 뭘 개발해서 뭘 하니까 황우석 죽이라 뭐 난리 굿이난 거야. 그래 해외로 도망갔죠? 이건 난 그런 걸 보고 난 우리나라가 참 안타깝다고 생각해. 저 중국은 저런 사람들을 키워줘. 키워줘. 알았죠? 그런 큰 인물이 나와야 돼. 그럼 우리나라는 세계를 뒤흔들어. 통일해. 알겠죠? 저런 테무나 신이나 틱톡이나 알리바바나 저런 것들이 세계를 지금 뒤흔들고 있어. 그 미국 사람들도 물건 살 때 아마존 안 해. 줘도 이 시대가 이렇게 바뀌어. 그게 왜 미국 사람이 왜 중국 저걸 쓰나 테무를 쓰냐? 뭐 아마존 패션은 왜 가격이 차이가 안 돼. 어떻게 쟤들이 물건을 구입할 때 그냥 여러 개 업체 중에 제일 싼 업체. 그러니까 고객들이 충분히 살 수 있는 가격. 그러니까 무한 중국은 경쟁이 붙어 있는 거야. 저기에 물건을 납품하려면. 그러면 그러니까 그 사람 회사는 망할 염려가 없지. 그냥 뭐 10벌 값을 그냥 한 벌 값으로 10벌을 사버리니까 거기다가 부탁한 거예요. 거기다가. 그래서 불편함이 없고 살기가 좋아진 거지. 그러니까 중국의 업체들은 죽어나는 거지. 가격 경쟁을 저끼리 해야 되니까. 초전략을 해가면서 경쟁에서 그 납품해야 매출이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나 다른 나라 사람 편안하게 싸게 사 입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근데 아마존은 그런 싼 제품을 구입이 어려워. 왜? 귀족들 속에 있으니까. 맞아, 맞아. 저 사람들은 헝그리족이야. 헝그리족들은 싸고 싼 거, 그 중에서 제일 싼 거. 이런 걸 그냥 헝그리 족들한테서 구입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의 성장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고 있어. 알았죠? 그럼 나는 저걸 보면서 왜 우리나라가 허경영을 좀 하루 더 빨리 알아보면 좋을 텐데. 저 네 개는 내 옆에 올 수도 없어. 앞으로 허자만 붙었다 하면 그냥 <laughs> 모든 마케팅은 끝이야. 내 입에서 정말 말이 안 나와. 이 최고의 돈덩이를 하늘궁에 앉혀놓고 아무도 안 쳐다봐요. 맞죠? 오케이. <laughs>